응. 우리 형민이 말 잘한다.
잘하지?
응.
엄마 둘레 둘러이다.
피자 먹어봐.
나 안 먹어.
못 먹어?
응.
응.
형민아, 이거는?
응?
와, 진짜 장난이 짱이다 진짜.
응? 이거는 먹기잖아.
와, 진짜.
엄마, 이거는 뭐예요? 엄마, 이모,
와우.
응?
엄마, 이거는
응?
텐트랑 해달라.
뭐야?
그거?
응.
모르겠는데.
언니 여기 했잖아.
그거 이름 아니야.
응?
그거는 그냥 상표고 이름은 없어져서 모르겠어. 이건 뭐지?
이모 공룡 또 갖고 싶어.
이게 이게 뭐래?
응?
음, 그건 아닌 것 같아.
이모 공룡 또 갖고 싶어.
뭐 마늘 갈은 것 같은데 뭐야?
와,
뭐야?
주스인가?
아이고.
이게 뭐지?
아, 이거, 이거 줄까?
아,
꿀인가?
아니,
이거 이모 줘도 돼?
응.
이거 이모 줘도 되는 거야?
이거 저거
좋아.
고마워. 이모 딴 거 또 줄 수 있어?
냄새가 희한한데?
이거는 공주 같은데.
이거 줄까?
아닌 것 같아.
이거
이거 줄까?
이거 이모 다 주는 거야?
꿀 같아. 그건 꿀.
응.
와, 이거.
매실
어.
어머, 그러면 형,
아, 매실.
매실
형민이는 공룡 하나도 없어?
응.
와, 이거 완전,
이모 다 주는 거야?
다.
매실청을
앙?
응.
담아가지고 이렇게 줬어.
이, 이거는
와,
매실청을 줬는데 이제 그건 매실이래.
초콜릿
아, 그건 초콜릿이구나.
매실을 씨를 빼가지고 갈았대.
아니요, 여기 구멍 그래요.
그
완전 비싼 건데 저거.
음.
그럼 이걸 어떻게 해, 이제?
초콜릿구나.
반찬할 때 먹으래.
초콜릿이야.
어.
이거 그럼 이제 다 이모 거야?
하나 너 가져가.
응.
이모가 하나 줄까?
저, 저게 내가 이번에 불고기 할 때 해보니까
좋아.
그럼 이거 형민이 하나 가져.
매실 냄새가 하나도 안 나고 좋더라고.
조, 고마워.
그럼 이거 냉동실에 넣어놔.
응.
언니, 얘는 어디요?
아우, 두 개잖아. 너 하나 가져가라고.
이모가 하나 더 줄까?
아니,
안 가질래?
그럼 어머니 갖다 드릴까?
얘는 이모 거야.
이거 다 이모 거야 이제?
엄마.
집에.